안녕하세요. 썬팅 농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운전석입니다. 예, 라이트 한번 켜볼게요. 예, 켰고요. 바깥에서 지금 창문 열어놨어요. 여기 옆에. 예, 요 정도입니다, 차이. 자, 이 창밖에서 이렇게 본 거고, 이건 썬팅을 통해서 본 그림입니다. 진하게 비교해 보세요. 야간에 뭐 전면에 운전하는 데는 지장 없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자, 바깥으로 빼서 보고, 안에 들어와서 썬팅 통해서 보고, 요 정도고요. 그리고 지금 가로등이 없어서 껌껌한데 여기가 주차장에 불을 꺼놔서. 자, 여기 창문 열려 있는 겁니다. 이게 조수석 창문 한번 올려 볼게요. 예, 이렇습니다. 내릴게요. 예, 보이시죠? 이렇게 차이 납니다. 이렇게 바깥에 보시고 창문 올릴게요. 예, 그 정도 올릴게요. 내리고, 낮이나 뭐 밤이나 운행하는 데는 지장 없고요. 음, 지금 운전석하고 조수석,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볼 때, 파킹할 때 특히 이렇게 가로등이 다 꺼져 있는데 껌껌한 데 있죠. 이제 보세요. 이렇게 그냥 봐도 창문 열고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는다든지 모든 기어를 넣으면 불이 들어오니까 좀 보여요. 자, 그러면 제가 사, 저 창문 올려 볼게요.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야간에 파킹할 때만 저는 창문을 이렇게 내리고 해요. 이렇게. 그러면 파킹할 때 잘 보이니까 이렇게. 그렇죠? 워낙 어둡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로등이 없어서. 이거 surround view도 이렇게 좀 어둡게 나오잖아요. 근데 낮에 운전할 때나 밤에 운전할 때, 운전할 땐 지장이 없다. 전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 열로 들어가 볼게요. 전면도 이 정도면 운전하는데 지장 없고요.
네, 탔습니다. 창문 한번 내려볼게요. 네, 이 정도고요. 이 열하고 삼 열은 좀 진하죠? 근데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쪽 꼼꼼한 데 와 있습니다. 일부러 제가. 네, 실제로 보면 조금 보이긴 보여요. 화면상에 잘 안 보일 겁니다. 그리고 이 뒤 후면은 이렇고요. 제가 이제 써보니까 전면은 삼십오 퍼센트고요. 그리고 일 열 운전석하고 조수석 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 열하고 삼 열 저 후면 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뭐 저 개인적인 뭐 거지만 뭐 딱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거기서 이렇게 또 추천해 줬어요. 그 샵에서 전면을 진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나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야간 운전할 때 전방에 또 잘 봐야지. 근데 바깥에서 보면 딱 맞아요. 아주 안 보이지도 않고 사람이 이렇게 보일 정도, 어느 정도. 이제 가까이 오면은 누가 앉았다는 거 식별할 정도, 그 정도. 그리고 이제 일 열 같은 경우 운전석 조수석은 가까이나 와서 봐야 보일까 말까 하고, 그리고 이 열, 삼 열에 앉으신 분들은 이 농도 가지고는 안에 잘 안 보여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면에 운전하는데 지장 없어요. 전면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일 열, 이 열 십오 퍼센트, 삼 열 후면 뒤쪽 오 퍼센트. 이 뒤쪽은 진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뒤에 이제 짐이 실릴 경우가 있잖아요, 트렁크에. 그러면 밤에 뒤에 짐 실려 있는 거 보이면 괜히 유리창 깨고 이거 괜히 누가 이거 훔쳐가려고 유리 깨고 그러거든요. 아예 안 보이는 게 낫지. 그리고 또 보여야 될 이유가 없고요. 운전하는데 지장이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니까 삼 열 같은데 이 열은. 그래서 전면만, 난 전면은 삼십오 퍼센트 했는데 이거보다 더 흐리게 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진하게 하는 사람은 봤어요. 앞에서 도저히 누가 탔는지도 안 보이고 전체가 다 똑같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다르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거기서 이렇게 추천하더라고요. 아, 사장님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내가 알아서 맞춰 드릴게요. 멋있게 그러더라고. 운전에 지장 없을 겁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일 열, 십오 뒤쪽으로 삼 열 후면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보면 그래도 뻗하고 나와요. 흐리고 안에 보이고 그러지 않습니다. 운전석 쪽만 조금 보이고. 그래서 저는 내가 이제 세 달을 써보니까 이 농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이 농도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번에 영상 올려드렸는데 혹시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짧게 얘기 드릴게요. 자, 여기 왼쪽에 깜빡이 켜는데, 여기 왼쪽. 자, 일단으로 오토로 켰어요. 한 번 더 돌리면, 예, 나이트 더 이렇게 꺼지고 이렇게 되는데 다 끈 거예요, 이게. 자, 내려서 볼게요. 다 돌려서 껐어요. 얼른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눈이 부셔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이 정도인데 제가 지금 눈이 부실 정도예요. 이러니 앞에서 걸어오는 사람들이, 이거 보이시죠? 예, 이거 이쁘네요. 밤에 보니까. 눈 부시다고 그냥 손바닥으로 얼굴을 가리면서 인상을 탁 쓰면서 걸어와요. 그리고 날 째려보면서 간다고. 저번에 술 취하신 분이 앞에서 막 떠들더라고, 눈 부시다고. 아, 내가 죄송하다고 그랬거든요. 어, 이상하다. 이거 미등까지 싹 껐는데 왜 안 꺼지지? 파킹만 해놓고 그때 제자리에 서 있었거든요. 시동 걸어놓고. 겨울이니까 추우니까 히터 틀어놓고 핸드폰 보느라고. 사이드를 잡아 당겨야 됩니다. 왼쪽에 있는 사이드. 사이드. 그럼 싹 꺼집니다, 지금. 예. 이 방법밖에 없어요. 시동 걸은 상태에서는. 야간에 눈 부시니까 특히 언덕길은 더 눈 부셔요. 언덕길에 세워놓은 상태에서 누가 걸어오면. 예. 당황하지 마시고 얼른 꺼주세요. 굉장히 불쾌합니다. 이제 꺼졌죠? 보세요. 예. 다 꺼졌잖아요. 어우, 제일 처음에 그래가지고 그냥 그 아저씨가 막 와서 떠들더라고요. 미안하더라고요. 눈부시면 나 같아도 진짜 짜증나거든요. 제자리에 서 있으면서 왜 저러고 서 있나 그러고. 예, 이제 아셨죠? 전면 삼십오 퍼센트고요. 제 거는 일 열, 이 열 운전석 십오 퍼센트, 뒤쪽 삼 열하고 저 후면 쪽은 오 퍼센트입니다. 레이너 거의 에스 나인 팬덤. 다른 브랜드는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좋은지 나쁜지. 이것도 써봤는데 뭐 모르겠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운전하는데 딱 좋고, 이렇게 껌껌한 데서 창문만 한번 내려주고 파킹할 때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바깥에서 보면 시커매 보여요. 이제 펌은 좀 납니다. 예, 아셨죠? 이 정도니까 뭐 개인 취향이니까 알아서 하세요. 기준 삼으셔가지고 참조해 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